자, 이제 우리 할게요. 이백삼십, 어, 이백오십삼 페이지입니다. 조세. 이거 한번 물어보자고요. 아, 우리 보통 이제 이 국가가 뭐 있습니까? 땅을 가지고 있고 건물 갖고 있는 사람한테 매달, 어, 매년마다 우리 한 번씩 뭐 세금 부과시키죠? 그게 무슨 세죠? 재산세죠. 자, 물어보자고 이제. 이 재산세를 국가가 있죠. 집을 갖고 있는 임대인한테 부과시키면 그 세금을 실질적으로 임대인이 내야 됩니까? 아니면 임차인이 내야 됩니까? 즉 월세 속에 반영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응? 누가 내는 게 적당합니까? 정당합니까? 임대인이요? 한번 따져볼까요? 그럼 부가가치세 부과시키죠. 결국 뭐 부가가치 보니까 뭐 있습니까? 이 물건 만들었던 생산자한테 맨 먼저 부과시킨단 말이에요. 이게 국가가. 뭐 이 어, 세금은 실제 누가 내, 냅니까? 소비자 내죠? 왜 소비자 내, 내야 됩니까? 부가가치세 말뜻이 뭐야? 내가 이 분필을 삼에 따라서 분명히 이걸 이용하면 더 높은 수익이 발생하죠. 그죠? 학원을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이익에 대한 대가를 내는 게 뭐 있습니까? 부가가치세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용에 대한 대가라면 이게. 자, 그럼 한번 따져볼게. 논리가 분명히 중요합니다. 자, 일단 임대인이 있고 임차인이 있어요. 잘 보세요. 이 말입니다. 어, 임대차 계약하면 얘가 뭐 있습니까? 보증금 주고 그 다음에 매달마다 월세 줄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월세는 뭐에 대한 대가입니까? 월세. 이 땅을, 이 건물을 사용한 대가지. 그죠? 그래서 임대 계약이 끝나면 여기 있는 보증금은 돌려주고 월세 돌려줍니까? 이거 아니지. 자, 그럼 다시 보겠습니다. 원래 이 땅에 대한 소유권 누구한테 있습니까? 응? 아니, 이 분필은 개인이 만들 수 있으니까 개인의 소유권이 있어요. 원칙은 이 땅은 인간이 만들어 본 적이 있냐고. 없잖아. 원래 이 땅에 대한 소유권 누구한테 있습니까? 국가의 국가. 원칙은. 그러면 이렇게 제가 논리에서 한번 따져볼게. 자, 국가가 있는데 여기 있는 A라는 사람이 이 땅을 이제 소유하고 있습니다. 했단 말은 무슨 말이냐? 이 말이 말뜻이. 이 똑같단 말이에요. 얘한테 현재 보증금을 준다는 의미가 있어요. 이게. 이 집을 샀단 말은 결국 가격이. 그리고 이 땅에 대한 이용 대가라서 매년마다 이런 뭐 있으면 세금 주지. 그죠? 요 세금, 재산세를 준단 말이에요. 이게 월세에 대한 성격이 있어요, 이게. 그러면 요 A가, A가 요 B한테 집을 팔 거 아니에요. 이런 판단 말이 결국 뭐 있습니까? 임대차 계약이 끝났다는 똑같다고 이게. 팔 때 무슨 말이냐? 일단 집값은 변동이 없는 거예요. 집값 변동이 있으면 양도세 내거든요. 집값 변동 없다면 결국은 이렇게 팔면, 팔면 여기 있는 보증금이 돌아온다는 성격이 있다고 이게. 그죠? 그럼 국가는 얘하고 이제 계약할 거 아닙니까? 이제 이렇게 새로 논리상에서. 이럴 때 여기 있는 재산세와 세금 돌려줍니까? 안 돌려주면 분명히. 이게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게? 그죠? 자, 그런데 보세요. 여기 있는 A가 임대인이야. 그 국가가 얘한테 뭐 있으면 매달, 뭐 매년마다 세금 때릴 거 아닙니까? 이 세금 뭐에 대한 대가라고? 이 땅에 대한 이용 대가지. 근데 실제 이용은 누가 하고 있어? 얘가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걸 제가 하는 목적이 이거예요. 왜 이게 현재 우리 저기 뭐 있습니까? 월세 속에 보니까 여기 있는 세금 등이 포함되어 있냐는 거야, 이게. 나중에 말 거예요. 월세 속에 포함해야 될 어떤 내용이 있고 포함하지 않은 내용이 있다고, 이게. 그래서 원칙은 얘가 지금 이용하고 있잖아, 이거. 그거 어떻게 해야 돼? 비록 얘한테 세금 부과했지만 요 세금을 누가 내야 됩니까? 임차인이 해야 되지. 그죠? 이런 기본적인 마인드를 아셔야 돼요. 그래야만 나중에 뭐 있으면 내가 어, 어떤 임대 등을 줄 때 그것을 논리를 설명할 수 있어요, 이게. 그래서 원칙은 임차인이 내는 게 맞다고. 그래서 이 말이 뭐냐? 마지막에 이 세금이 누가 낼 것인가? 이게 뭐죠? 조세 귀착이라는 용어 쓴다고. 세금을 떠넘긴다. 이걸 뭐라 합니까? 이렇습니다. 제목 자체가. 자, 그런데 잘 다시 보세요. 원래는 사실 얘가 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보니까 시장 상황이 다 달라질 수 있어요, 이게. 이런 경우 있단 말이에요. 빈집이 엄청나게 많아. 응? 임대주택이 엄청나게 많다고. 그럼 임대료를 뭐 하겠습니까? 떨어, 떨어지는 거지. 떨어진다 이 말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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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은 이거 아닙니까? 원래 세금 얘가 내야 될 걸. 그죠? 임대료 떨어진 만큼 임대인이 내는 효과가 있는 거지. 그죠? 근데 임대주택이 별로 없어. 부족해. 월세 올라가지. 올라간다는 말은 결국 뭐 있습니까? 뭐 있습니까? 세금은 누가, 누구한테 넘어갑니까? 임차인이 모든 걸 내는 효과가 있다고. 즉, 이 말은 뭐냐? 아, 비록 원래 원칙은 세금 자체는 결국은 임차인이 내는 게 맞는데 시장에 있는 상황에 따라서 때에 따라서 임대인이 낼 수도 있고 또 임차인이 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둘 다가 낼 수도 있어. 둘 다가. 그 문제는 뭐냐? 이 세금이 누구한테 얼마 정도 부과될 것인지를 파악해야 되죠. 자, 이제 지금부터, 그, 지금부터 그걸 파악할 목적인데, 네, 정리해 볼까요? 이 말입니다. 조세, 귀착.
조세 증가입니다. 자, 얘는 가장 중요한 말이 물론 꽤 많은 설명이 있겠지만 지금은 핵심만, 핵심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조세 귀착 정도요. 정도는 수요자와 공급자의 이 말이 중요합니다. 상대적, 상대적 탄력성 크기 차이입니다. 이 말을 꼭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세금이 더 많이 부과될 것이 묻거든 수요와 공급자의 상대적 탄력성 크기에 따라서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때 보니까 자 분명히 탄력성이 중요한데 어떨 때 훨씬 더 많이 이 부과될 것인가 따져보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일반적인 거 보니까 탄력과 비탄력이 있어요. 비탄력. 둘 중에 누구한테 세금 많이 부과될 것인가 봐보자고 이제. 비록 우리 아마 책 보니까요. 책에 지금 뭐 있습니까? 이백오십사 페이지부터 보시면 돼. 그 앞에는 볼 필요 없어요. 이백오십오 페이지 보니까 양갈로 이 번 조세 기차와 탄력성 크기에 있어요. 설명 잘 돼 있어요. 쭉 어디까지 돼 있는가 하면요. 이백오십팔 페이지까지. 응? 이백오십팔 페이지까지. 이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 있어요. 자, 일단 제가 그래프는 지금 하지 않습니다. 이건 말로써, 말로써 할 수 있어. 이 말로서 했던 게 이해만 되면 그래프 볼 필요 없어. 응? 자, 일단 봐보겠습니다. 자, 수요와 공급자가 있어요. 일단 집을 갖고 있는 임대인한테 국가가 세금을 백 원 정도 부과시켰다 할게요. 세금을. 그래서 이 탄력성 값을 보니까요. 수요가 탄력성이고 공급이 탄력성이 삼이랍니다. 이런 참고로 탄력 반대말이 뭐예요? 수요 반대가 뭐예요? 그러면 수요가 탄력이면 공급도 탄력인 경우 있겠습니까? 생각해봐봐. 네? 수요 반대가 공급이잖아. 그러니까 수요가 탄력은 무조건 탄력 반대가 뭐야? 비탄력이야. 그러니까 수요 공급이 둘 다 동시에 탄력적 또는 비탄력 이런 거 없다고. 한 놈의 탄력이 무조건 반대는 비탄력이야. 논리가. 자, 우리 아마 전에 보니까 이거 한 적이 있죠. 탄력성에서, 탄력성에서 그 값이 기준이 일보다 큰 게 탄력이죠. 그래서 일보다 작은 게 탄력입니다. 그럼 지금 하고 있는 조세기착에선 이 값이 일보다 크다 해서 무조건 탄력 아니야. 이건 지금 쓰고 있는 탄력성, 역탄력성인데, 역탄력성 어떻게 보는가 하면요. 상대적으로 값이 큰 게 탄력이야. 무조건.
상대적 값이 작은 게 뭐냐? 비탄력을 생각하셔야 돼. 뭐 얘가 작잖아, 값이. 요게 뭐냐? 비탄력이에요. 요게 뭐냐? 탄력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분명히 역탄력성이라는 용어 썼는데 그 말이 뭐냐? 이 말입니다. 요것만큼, 요것만큼 세금을 이렇게 떠넘기는 거야. 요것만큼 상대편 떠넘기는 값이라고, 이게. 이 값이. 전체 값이 얼마요? 오잖아. 그럼 결국은 수요자가 전체 값 중에 오분의 삼을 세금 낸다는 거야. 표현 자체가. 얘가 오분의 이 정도 세금을 낸다는 거예요. 논리가. 그 백 원 중에 오분의 삼이면 얼마요? 육십 원이지? 얘가 사십 원이지? 그죠? 누가 세금 더 많이 냅니까? 수요자지. 왜 그렇습니까? 비탄력이니까. 응? 자, 한 번 더 할게. 다시 이제는 수요가 탄력성 값이 사이고 공급이 일이면, 지금 실제 이 계산 문제 시험 안 나와요. 목적은 뭔가 누가 세금을 더 많이 낼 것이 따져보는 거라고. 그러면 결국은 전체 백 원 중에 얘가 얼마? 오분의 일이지. 얘가 얼마? 오분의 사지. 현재가 비탄력이지. 값이 작으니까. 여기 탄력이지. 값이 크니까 이 값이 숫자가. 자, 따라서 보니까 뭐 있습니까? 세금은 누가 더 많이 냅니까? 이제는 공급자지. 왜? 비탄력이니까. 이 말이 뭐냐? 보니까 세금은 탄력과 비탄력 있을 때 둘 다가 세금 내겠지만 상대적으로 세금 누가 더 많이 냅니까? 이 말이 지금 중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공급, 저기 비탄력이 탄력보다 세금 더 많이 낸답니다. 그럼 실제 시험 어떻게 내냐? 이렇게 시험 낼 거 아니에요, 문제에서. 수요가 비탄력이고 만약에 공급이 뭐 있습니까? 탄력이라면 이렇게 시험 나올 거 아니에요, 문제가. 나왔을 때 누가 세금 더 많이 냅니까? 네, 비탄력자인 수요자가 세금 더 많이 내고, 그죠? 탄력자인 공급자가 세금 더 적게 낼 거 아니에요. 이렇게 시험 내긴 항상. 이게 좀 중요한 거예요, 문제에서. 자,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우리 프린트 있죠? 프린트 십사 번과 십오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사 번. 맞는 거지? 자, 십오 번 갑니다. 수요가 뭐요? 비탄력, 공급이 뭐요? 탄력이지. 그럼 결국은 상대적 수요자에게 많이 귀착된다. 오엑스. 맞잖아. 이렇게 시험 나오니까.
자, 그 다음 한 번 더 합니다. 이제 아주 극단적인 탄력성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 그게 뭐냐? 완전 비탄력과 완전 뭐 있습니까? 탄력 있죠? 이 극단적이죠? 이거는? 요 두 개가 있어요. 완전 비탄력적인 거와 완전 탄력이 있습니다. 자, 다시 할게요. 이제 잘 보세요. 네, 이렇게 한답니다. 자, 수요가 현재 탄력성 값이 제로야. 반대로 공급은 탄력성 값이 삼이랍니다. 자, 그러면요, 요것만큼 세금이 현재 백 원 부과돼 있어요. 자, 그러면 수요전 세금 얼마 냅니까? 전체 값이 얼마요? 삼분의 삼을 내는 거지. 공급전 세금 얼마 내는 거예요? 삼분의 영이잖아. 그러면 수요자가 모든 세금 다 내는 거지. 그죠? 공급은 세금 안 내잖아, 지금 현재. 우리 탄력성 값이 영인 걸 뭐라 하죠? 완전 비탄력이지. 그럼 중요한 건 뭐냐? 항상 극단적인 이 값이 나오면 절대 상대편 값 할 필요 없어. 무조건 극단적인 이 값 따라가야 돼. 따라서 완전 비탄력자가 모든 세금 다 내는 거지. 그죠? 상대편은 전혀 세금 안 낸다고. 그래서 이 말은 완전 비탄력자가 뭐 있습니까? 모든 세금을 갖다 낸다. 요거 하시라고. 의미가. 자, 한 번 더 할게요. 자, 이 말입니다. 이제는 다시 할게요. 자, 수요가 무한대 탄력성이, 예? 무한대이고 공급은 현재 탄력성 값 삼이라 할게요. 이런 무한대가 뭐죠? 완전 완전 탄력, 완전 탄력, 무한대는. 그러면 세금 중에서 수요자는 뭐 있습니까? 무한대 플러스 삼 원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공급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무한대 플러스 삼 원 무한대 세금 내는 거 아니에요, 이게. 상대 떠넘기는 값이니까. 이건 참고로 물어보자고. 무한대 플러스 삼 원 얼마요? 응? 무한대 이게 자체가. 얘도 이게 무한대입니까? 무한대 플러스 삼은 그냥 무한대입니다. 그럼 결국은 요건 뭐예요? 얘가 모든 세금 내, 내겠지. 그죠? 이런 무한대 플러스 삼은 이건 영이 영. 자동. 그러면 보세요. 완전 탄력전 세금 내?
완전 탄력은 세금 내냐고? 전혀 안 내잖아, 분명히. 반드시 상대편이 모든 세금 내는 거지. 상대편이. 그죠? 따라서 요거 묻겠네. 완전 탄력은 전혀 세금을 안 낸다. 이런 게 중요하겠네요. 그죠? 그래서 실제 이런 이렇게 시험 낼 거 아닙니까? 문제를 갖다가 만약에 보세요. 수요가, 수요가 완전 비탄력이라면 또는 만약에 또는 공급이 공급이 완전 탄력이라면 뭐 이렇게 시험 낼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세금 부과할 때 수요자와 공급자한테 어떻게 될 것이 물었을 때 완전 비탄력은 세금 누가 냅니까? 몽땅 다 수요자지? 얘가 전부 낼 것이고 공급은 단돈 이런 안 낼 거 아니에요. 거꾸로 현재 공급이 완전 탄력이면 공급자는 세금 안 내고 안 낸다 이 말은 상대편 누가? 이런 개념만 알고 있으면 돼요, 여러분들이. 비록 우리 조세 기착에 대한 설명 사실 이거 이백 개 많습니다. 많은데 거의 정답은 여기서 나와. 구십 퍼센트 여기서 나오게 돼 있어. 그러니까 지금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내용이. 그래서 핵심이 이겁니다. 조세 기착 문제는 결국 뭐 있습니까? 수요와 공급의 상대적 탄력성 크기 차이인데 어쨌든 보니까 비탄력이, 비탄력이 세금 많이 낸다. 이걸 좀 더 확대하면 완전 비탄력이 모든 세금 낸다 이 말 아닙니까? 거꾸로 말하면 탄력은 세금 적게 낸다. 이 말은 완전 탄력은 전혀 세금 안 낸다. 이런 것만 아시라고. 이게 이해되면 거기 있는 그래프 가지고 싸울, 어, 싸울 필요 없다고. 그래서 열심히 설명돼 있지만 우리 책 보는 게 뭐 있습니까? 이백오십팔 페이지 보니까요. 그 보충 설명 있죠? 이백오십팔 페이지. 그 보충 설명 박스에 있는 내용만 여러분 정리하시면 돼요. 그 말은 뭐냐? 일 번 가보겠습니다. 수요자 가격 탄력성이 크다. 탄력성이 크다면 탄력적이지. 그럼 수요자가 세금 적게 낸다 이 말 아닙니까? 자, 밑에 뭐 있습니까? 또 보니까 수요가 완전 탄력이지. 완전 탄력 결국 뭐 있으면 수요는 전혀 세금 안 낸다는 거 아니야. 반대로 공급자 모든 세금 낸다, 낸다 이 말 아닙니까? 이 번 가볼까요? 수요가 가격 탄력성이 작다 이 말은 비탄력이지. 그 수요자가 세금 더 많이 낸다 이거지. 따라서 밑에 그것도 화살표 보니까 뭐 있으면 수요가 완전 비탄력이면 수요자가 모든 세금 내고 공급은 전혀 세금 안 낸다. 이런 논리 아닙니까? 밑에 갈로 삼 번, 갈로 사 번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개념만 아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자, 그러면 정리할게, 이제. 오늘 했던 거.
제가 분명히 딱 네 개 테마 있어요. 네 개 테마 했는데, 자, 일단 이렇게 갈 겁니다. 다시 보세요. 자, 첫, 첫 번째 정부 시장 개입을 묻거든. 제일 먼저 생각할 게 문제가 있어야 된다. 그죠? 요때 문제를 가지고 묻는데 좀 다르게 물을 수 있죠? 이 예가 어디 속에 포함될 것이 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첫 번째 뭐 있습니까? 시장 실패 수정이고, 두 번째 뭐 있습니까? 사회적 목표 달성이죠. 근데 중요한 건 사회적 목표는 항상 이 예를 물었을 때 어쨌든 소득이 낮은 분한테 준다, 요 말 나왔을 때만 사회적 목표가 나머지 몽땅 다 이건 시장 실패입니다. 근데 우리 시장 실패 중에 특히 중요한 게 두 개 있잖아요. 응? 그게 뭐냐? 첫 번째 공공재. 두 개 마시면 돼. 얘는 반드시 뭐야? 성격이 비경합성, 비배제야. 두 번째, 얘는 생산이 과소생산이지. 여기 좀 중요하다고. 그 다음에 실제 중요한 건 외부 효과예요. 외부 효과. 일단 여기에 우리 보통 요 둘 중에 한 개 무조건 나오는데 얘가 나올 확률이 더 높습니다. 얘는 전체 한 네 문제, 네 번 나왔는데 이건 한 열여섯 번 나왔거든. 그죠? 그래서 외부 효과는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두 개 있잖아요. 외부 뭐요? 경제하고 외부 뭐요? 두 개 있지, 불경제. 이건 제목을 먼저 아시라고. 그래서 외부 경제는 사회가 뭐요? 사회가 이익 보는 거지. 불경제는 사회가 뭐 하는 거예요? 손해보는 거. 이 말은 사회하고 항상 비교할 게 누군데? 사적이잖아. 사적은 이거 손해보는 거, 이익 보는 거. 이렇게 마시라고. 응? 그러니까 항상 보는 시간 외부는 지역 주민이 이익 보는 게 외부 경제고 지역 주민 손해보는 게 불경제예요. 그래서 요걸 갖다, 요걸 갖다 제거 또는 감소시키는 방식이 있잖아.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뭐 있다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지역지구의 한 목적이 있잖아. 뭐 할 목적이에요? 외부 불경제 제거 또는 감소시킬 목적이죠. 지금 요거까지 말하고, 비록 얘는 단기와 장기로 구분되지만 지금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여기 좀 더 본다면 뭐 있습니까? 단기는 무슨 이윤? 장기는 무슨 이윤? 이것까지만 생각해 지금은. 그래서 요게 무조건 한 문제예요. 여기서.
나올게. 그리고 사회적 목표에서 우리 뭐 있습니까? 사회적 목표 두 개 있잖아. 그죠? 그게 뭐냐? 첫 번째 보니까 임대 주택 정책이 있죠. 여기 세 가지 방식이 있지. 그죠? 뭐 뭐 있습니까? 임대료 규제, 또 공공임대, 또 보조금 정책이 있잖아. 이런 제목만 지금 기억하시라고. 그 다음에 이제 조세 귀착에 대한 문제 있잖아. 그죠? 여기 한 문제요. 또 조세 귀착 한 문제라고. 얘는 제일 중요한 게 수요 공급의 탄력, 탄력성 크기에 따라서 조세 귀착은 달라진다. 이 말이 중요하면서 같이 볼 게 뭐 있냐? 결국은 딱 한 개만 하자고요. 누가 세금 더 많이 내야 돼? 요건 맞아고. 완전은 그냥 자동 따라오니까. 그지? 자, 그럼 결국은 하나, 둘, 세 개잖아. 뭐 남았어? 그죠? 토지와 관련돼 있는 정책, 토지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정책에 대한 수단이 있잖아. 세 개 있지? 직접 국가 개입하는 방식, 간접으로 개입하는 방식, 하라 하지 마라, 사용을 규제하는 방식이 있죠? 지금은 이런 큰 틀 보시면 돼요. 여기 한 문제야. 어, 구분되죠? 그죠? 그래서 공부, 공부할 때 다 묶어보지 말고 이렇게 딱딱 띄워버려. 하나, 둘, 세 개, 네 개 띄워보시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할 건 요거다 이거 마시면 돼. 네? 일단 고려하시고. 네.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